이렇게 럭셔리한 village를 삼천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게 믿겨지시나요? 육이칠 대출 규제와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가 시행되어 요즘 내 집 장만하기가 녹록하지 않은데요. 이번 현장은 실입주금 삼천만 원에 입주 가능한 열한 개 동 고급 village입니다. 넓은 거실과 고급 주방, 네 개의 방이 있는 복도식 구조로 설계해드렸으며 바닥 폴리싱 타일과 우물천장, 실링팬, 샹들리에를 시공하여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해드렸습니다. 베란다 공간에 보조주방 시공해드렸고 넓은 단지로 구성되어 있어 세대당 삼백 퍼센트 이상의 주차도 가능하네요. 초등학교 도보 오 분 내 등하교 가능하며 경의중앙선 금촌역 도보 십 분 내 이용 가능하고 금촌 아이씨 차량 십 분 내 진입 가능합니다. 현재 추가 오픈한 이 단지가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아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. 경기 북부의 금촌동에 위치하여 서울 진입에 용이하진 않지만 합리적인 분양가에 럭셔리한 대형 평수 포룸을 마련해보는 건 어떨까요? 실입주금 삼천만 원에 입주 가능한 타운하우스 같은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? 분양가는 댓글에 분양가라고 남겨주세요.